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계속 유행하고 있는 가운데 느닷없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소환됐습니다. 오징어 게임을 만든 황동혁 감독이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을 드라마에서 악역으로 등장하는 소위 VIP 중 한 명으로 묘사한 것인데요. 그 내용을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황 감독은 지난 10일 미국 영화 전문 매체인 인디와이어와의 인터뷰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오징어 게임의 VIP들 중 한 명과 어느 정도 닮았다고 생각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연합뉴스에 이런 기사가 나와서 원문을 찾아봤는데요. 정말 그렇게 말을 했더군요. 황 감독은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칭해서 그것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국가가 아니라 게임쇼를 운영하면서 사람들에게 공포를 준 것과 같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황 감독은 이번 인터뷰 말고도 트럼프 전 대통령을 VIP 중 한 명으로 계속 비유해왔죠. 경제 매체인 인사이더는 황 감독이 트럼프 전 대통령을 드라마 속의 악당과 비교해서 오징어 게임 구상 과정을 설명했다고 전했습니다. 드라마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극중에 VIP는 456억 원의 상금을 걸고 쾌락과 음란을 즐기면서 455명을 살육하는 폐륜적인 살인마로 등장합니다. 이런 살인마를 김정은도 아니고 동맹국 전직 대통령에게 비유하는 것 자체가 난센스인데요. 그 근거를 들어보면 고개가 더 갸우뚱해집니다. 황 감독은 2016년 트럼프 전 대통령 당선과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가상화폐 열풍, 빅테크 기업의 등장 등이 작품 구상에 영향을 미쳤다고 소개를 하면서요. 리먼 브라더스 위기로 한국 경제는 타격을 받았고 저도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었다고 말합니다. 또 지난 10년 동안 많은 문제가 있었다. 전 세계 사람들, 특히 한국의 젊은이들이 모든 돈을 가상화폐에 올인하는 붐이 있었다면서 페이스북, 구글, 한국 네이버 같은 IT 대기업이 부상을 했고 이들 기업은 혁신적이지만 또한 부자가 됐다. 그리고 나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 됐다면서 이런 일이 벌어진 뒤 저는 오징어 게임이 세계로 나갈 때가 됐다고 생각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제가 연합뉴스 인터뷰를 보고 영어 원문도 보면서 이해해 보려고 했지만은요, 오징어 게임 이 드라마처럼 전혀 동의되지 않는 주장들입니다. 황 감독은 현재의 경제적 어려움, 한국인들이 겪고 있는 경제적 어려움, 특히나 청년들이, 이 많은 자영업자들이 겪고 있는 경제적 어려움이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문이고 그 이후에 거대 IT 기업들이 등장하고 치부를 했고 트럼프가 그 과정에서 대통령이 되었는데 이런 사악한 흐름을 폭로하기 위해 오징어 게임이 만들어진 것처럼 말을 합니다. 정말 대단한 비약과 억측들이죠. 우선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지금 서민들이 오징어 게임 같은 경제적 고통을 겪고 있는 그 이유가 원인이 아니죠. 이건 정말 궤변입니다. 2008년 미국발 금융위기가 터진 것이 맞지만은요, 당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것을 극복한 건 역시 맞는 말입니다. 중도 실용이라는 이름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이 국가 정체성의 위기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지는 못했다고 하지만 그래도 부지런한 경제 대통령의 실력을 발휘한 것입니다.
이른바 양극화의 심화를 비롯한 중서민층의 경제적 고통, 청년층, 자영업자들의 이 어려움이 격화된 오징어 게임처럼 비유되고 있는 한국의 현실이 벌어진 결정적 원인은 문재인 정권의 부동산 정책 실패 때문입니다. 반시장적 규제와 개입이 반복되면서 문정권 4년간 서울의 아파트값만 86%, 전세값은 40%나 올랐습니다. 이 상반기 4년 이후에 5년차 상반기까지 합치면 더 많이 올랐다고 하지요. 이 치솟는 집값, 전세값을 감당 못하는 서민들은 빚을 내서 버티고 있고요. 5대 시중은행의 전세대출은 문정권 출범 이후 96조 원이나 늘었습니다. 나라 빚은 또 얼마나 늘었습니까? 이 중에 59조 원은 2030 세대가 늘린 전세대출입니다. 2030 세대가 늘린 전세대출 문재인 정권 때 늘어난 거 아닙니까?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왜 나옵니까? 트럼프는 왜 등장을 합니까? 작년 7월에 임대차법 이후에 2030 전세대출은 2년 새 21%나 늘어났습니다. 반시장적 규제와 개입, 징벌적 과세 중심의 부동산 정책에다가 이제는 반시장적인 임대차법이 방점을 찍어버렸죠. 재앙이 초래된 것입니다. 가련한 한국의 대중이 오징어 게임에 내몰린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문재인 정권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황 감독은 의도적으로 이런 얘기는 하지 않죠. 엉뚱하게 13년 전 리먼 사태를 끄집어냅니다. 심지어 9년 전 집권한 트럼프까지 불러냅니다. 물론 트럼프를 좋아하건 싫어하건 미북 회담 등 한반도 주사파 세력에게 이용당하는 이 부분 부분의 실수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성애, 낙태 등 미국 내 반기독교 흐름을 막아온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런 트럼프와 인간이라고 보기 어려운 음란한 살인마로 등장하는 오징어 게임의 VIP를 비교하는 것 또한 황당한 일이죠. 실은 리먼 사태와 트럼프를 빈곤의 원인인 양 엮어버리는 것은요, 미국의 한물간 좌파 논리입니다. 그나마 트럼프 퇴임으로 인기가 시들해져 버린 것인데 이런 구닥다리 이데올로기를 가져다가 드라마를 만들고 그러다 보니 진실과 동떨어진 과장되고 섬뜩한 영상이 만들어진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한국이 또 한민족의 인재들이 이 약하고 음란한 세대를 본받아서 더 어둡고 캄캄한 흐름을 이끄는 게 아니라 흑암의 쓰나미 앞에서 강하여 용맹을 바라며 많은 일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거룩한 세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그걸 위해서는 먼저 세상의 숱한 뉴스와 이슈들 앞에서 선과 악, 빛과 어둠을 분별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징어 게임을 이미 본들이라면 반면교사로 삼아서 빛과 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분별해 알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 무엇이 가야 될 길이고 해야 될 일인지 그것을 분별해 알고 또 기도하는 기회를 삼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다니엘서 11장 32절 말씀 읽고 기도하고 마무리합니다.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하나님, 악하고 음란한 이 시대, 너무나 흉악한, 너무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악들이 판을 치고 있는 이 시대, 저희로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케 하시며, 이 세대를 본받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미디어를 무작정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미혹되고 거짓말에 속아 하나님을 대적하는 흐름들에 올라타는 것이 아니라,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기쁘신 뜻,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겉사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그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 주님의 착한 일을 이루기 위해 저희로 더 깨어 분별하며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의 인재들이 우리 다음 세대, 미래 세대의 아이들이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세상 미디어의 오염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시어 주님을 따르는 자, 오직 어린 양 예수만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들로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착한 일인지 분별할 수 있게 하시고, 음란하지 않은 거룩한 주님의 백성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아직 노예가 되어 있는 자들, 하나님의 복음을 듣지 못하는 자들에게 전하며 함께 거룩한 일을 도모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거룩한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미래 세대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이, 남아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제단의 불을 꺼뜨리지 않고 하나님의 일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을 보존시켜 주시고, 그런 교육기관, 그런 이들을 키워내는 기관들이 더 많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